Sunday Coffee, 구독과 좋아요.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SUNDAY COFFEE, 호주에서 일하고 있는 바리스타 썬데이입니다. <laughs> 한동안 이제 휴식 기간을 가지면서 유튜브 영상을 올리지 못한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그동안 올리지는 못했지만 또 응원해 주시고 영상도 봐주시고 하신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영상을 업로드하기 힘들었던 이유를 말씀드리면 일단 제가 기본적으로 호주 카페에서 5일 일하고 있습니다. 한창 영상 막 찍을 때는 6일 일하면서 하루 짬짬이 영상을 만들었던 건데, 그렇게 6일 동안 일하면서 유튜브 영상을 또 혼자 만들기까지가 진짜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번아웃이 빨리 온 것 같아요. 한 1년 차쯤 지나니까 오, 이건 계속 하다가 힘들 수 있겠다. 좀 쉬자. 조금만 쉬다가 다시 하면 좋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 이번에 잘 쉬다가 이제 일도 조금 줄인 김에 다시 유튜브를 하면 좋을 것 같다 생각해서 이렇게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laughs> 쉬는 동안에도 중간중간에 보면 이제 댓글이 조금씩 달려요. 우유 스티밍에 관해서 이렇게 말씀을 많이 주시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댓글 중에 하나인 제가 가져왔는데요. 보면서 이제 댓글 중에 하나가 거품이 너무 크고 거칠게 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리고 한 분께서는 롤링 과정은 왜 없나요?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그러면 이분들을 위해서 또 좋은 내용의 컨텐츠를 만들면 좋겠구나 생각해서 오늘은 이제 우유 스티밍의 level up 버전을 준비해봤습니다. <laughs> 우유 스티밍 영상이 제가 쉬는 동안에도 너무 많이들 봐주셔서 정말 감사함을 느끼고 많은 분들께서 칭찬도 해주셔서 정말 참 보람찬 그런 영상인 것 같아요. 보시고 난 뒤에 연습이 잘 되신 분도 있지만 상당히 우유 스티밍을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쉽게 빨리빨리 배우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통해서 완벽하게 마스터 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유 스티밍이랑 롤링 말씀드리기 전에 이제 제가 호주에서 바리스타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이렇게 호주 바리스타에 대해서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그만큼 많이들 호주로 오셔서 커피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호주 바리스타에 관해서 궁금한 게 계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재미있는 컨텐츠로 또 답변으로 정확하게 전달해 드릴 테니까 많이들 댓글 남겨주시고, 커피에 관련된 그런 궁금한 점 그런 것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컨텐츠로 만들어서 꼭 정확한 정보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간단하게 steaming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 텐데, 완전 처음 커피를 시작하시는 분이시라면 제 영상 이전에 제가 올려둔 스티밍 영상을 한번 보고 오시면 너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영상 보시고 연습해 보시고 그랬는데도 조금 힘들다 싶으시면 이 영상을 통해서 레벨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개거품을 만들지 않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거품이 만들어지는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유를 들어보자면, 첫 번째로 우유 스티밍 시 공기 주입을 너무 많이, 너무 많이 했을 경우에 개거품이 정말 나기 쉬워요. 공기 주입은 적당량, 적당량이라고 하기는 웃기지만 또 하시다 보면은 금방 감이 오실 겁니다. 공기 주입을 너무 많이 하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로 이제 공기 주입을 할 텐데, 공기 주입을 너무 늦게 시작해서 우유가 너무 뜨거워져 있는 상태에서 공기 주입을 하면 개거품이 만들어질 확률이 높고요. 온도가 조금 높아진 상태에서 공기 주입을 한다 해도 뒤에 충분한 시간이 있으면 거품은 제거해 줄 수 있긴 합니다. 하지만 온도가 많이 높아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거품을 제거해 주는데 시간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개거품이 남아있다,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 공기 주입도 적당 시기에 너무 잘했고 steaming을 잘 진행하고 있었는데 마지막에 실수로 공기 주입을 크게 해버리면 장거품이, 개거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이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기본적인 스텝들을 잘 밟아가면서 오늘 말씀드릴 스킬을 잘 적용하셔서 아마 정말 벨벳 스팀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오늘의 포인트는 스팀 팁의 위치인데요. 스팀 팁은 스팀 완드에, 여기 이게 보이시나 모르겠어요. 스팀 완드의 스팀 팁 끝부분을 말합니다. Jug, milk pitcher라 해야 되나? 호주는 저그라고 <laughs> 많이 하니까 저그라고 말씀드릴게요. 이제 스팀 팁의 위치가 저그 안에 있는 우유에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가 관건입니다. 이것만 잘 아시면 우유를 바닥부터 표면까지 전체적으로 잘 섞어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알게 되시면 아마 앞으로는 steaming이 정말 쉬우실 겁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스팀 팁은 이제 저그 안에 우유의 표면에 최대한 가까이 위치하셔서 전체를 잘 섞어 주셔야 됩니다. 이제 steaming을 하면서 제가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Sunday coffee, 구독과 좋아요.
드디어 준비가 됐습니다. 일단은 우유 저그 대신에, 우유 저그는 이렇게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우유 저그 대신에 이 친구, 글라스로 된 이 친구를 준비했으니까 이를 통해서 스팀 팁의 위치를 정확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친구가 스팀 팁입니다. 기본적으로 스팀 팁의 위치는 처음에 스팀을 시작했을 때 공기 주입이 되지는 않지만 최대한 표면에 가까운 한 요 정도, 보시면 선이 있어요. 스팀 팁에 선이 있는데 선이 살짝 담길 정도로 처음에 위치를 잡아주시고, steaming을 시작했을 때 공기주입을 진행하잖아요. 제 전 영상을 보셨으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공기주입을 이렇게 스팀 팁을 나오게 함으로써 공기주입이 됩니다. 1, 2. 만약에 공기주입을 두 번을 하고 나면 스팀 팁을 깊게 넣는 게 아니라 이렇게 조금 최대한 표면에 가깝게 위치함으로써 표면에 있는 거품들까지 모조리 다 안으로 섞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하시면은 아마 스티밍 하실 때 조금 더 벨벳같이 예쁜 스티밍 할 수 있을 겁니다. 준비됐습니다. 스팀 해볼게요. 안에 깊숙이 넣고 공기주입이 되지 않을 정도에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여기서 위치해 주시면 됩니다. 잘 보셨나 모르겠네. 글라스가 조금 작아서 <laughs> 스티밍 보여드리는 게 쉽지 않지만 좀 이따 저그로 했을 때 정확하게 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위치시키고 공기주입 하겠습니다. 공기주입이 되지 않을 정도 담궈준 상태에서 이제 준비가 되면 내려갔다가 내려갔다가 너무 깊이 넣지 않고 이 정도에서 유지해 주시면 돼요. 시작 전의 스팀 팁의 위치, 공기 주입 후 롤링 시 스팀 팁의 위치, 롤링 시 잘못된 스팀 팁의 위치로 분리해봤는데요. 스팀 시작 전에는 steaming에 의해 생기는 소용돌이를 예상해 공기주입이 되지 않도록 한 스팀 팁의 위치입니다. steaming과 동시에 공기주입이 되는 경우 거품 양에 대한 예측이 쉽지 않기 때문에 steaming이 미숙한 분들께서는 스팀 팁을 사진과 같은 정도의 높이에 위치시켜 시작해주세요. 두 번째, 공기주입 후 롤링 시 스팀 팁의 위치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소용돌이의 깊이가 깊습니다. 스팀 팁이 우유 표면에 최대한 가까이 위치하면서 공기 주입이 되지 않는 스팀 팁의 높이이고요. 스팀 팁이 표면에 가까워질수록 소용돌이가 깊어지는 만큼 표면부터 전체적으로 우유와 거품을 잘 섞어 벨벳 스팀을 완성할 수 있는 중요한 스티밍 팁입니다. 세 번째, 롤링 시 잘못된 스팀 팁의 위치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소용돌이의 깊이가 두 번째 사진에 비해 깊지 않습니다. 물을 이용한 영상에서는 섞임을 보기 힘들지만 조금 있을 우유 스티밍 영상에서 차이점을 잘 볼 수 있으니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 아무튼 표면에 거품까지 섞어주기 힘든 steaming이 되기 때문에 개거품이 생기는 steaming이 될 수 있습니다. 스티밍 전에 스팀 팁 위치를 잘 확인하시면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스티밍 시작과 동시에 공기주입이 되지 않도록 진행합니다. 공기주입 후 스팀 팁을 소용돌이의 표면 최대한 가까이 위치시킵니다. 충분히 뜨거워지면 스팀이 종료. 우유 스티밍을 보여드릴 텐데 먼저 잘못된 스티밍, 스팀 팁이 깊은 경우의 steaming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공기방울의 움직임을 보기 위해 공기 주입을 화끈하게 진행했고요. 스팀 팁이 깊어 개거품이 섞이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옆에 사진만큼 깊은 위치가 아님에도 전혀 섞이지 않아요. 그만큼 표면에 간당간당하게 위치할 수 있도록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 스티밍 끝! 두 번째, 일반적인 steaming입니다. 스팀 켜고 milk jug 제대로 잡고 공기주입하고 롤링해주세요. 표면에 공기방울이 섞이도록 스팀 팁을 표면에 최대한 가까이 위치하면서 롤링을 해주시면 됩니다. 중간에 칙칙 작은 소리 들리셨나요? 표면에 공기방울이 롤링 때문에 빨려 들어가면서 나는 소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표면의 거품이 다 사라졌다면 스팀 팁을 살짝 집어넣어 더 이상의 공기주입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공기주입 양을 과하게 늘려봤습니다. 그래도 스팀 팁의 위치를 표면에 가깝게 잘 세팅해 주시면 표면의 공기방울을 잘 제거할 수 있습니다. 스팀 팁의 위치에 중요함을 잘 보여주는 세 번째 steaming입니다. 표면을 잘 정리해준 이후에는 스팀 팁을 아주 살짝 집어넣어 추가적인 공기주입을 예방할 수 있어요. 참고로 스팀 완드의 각도와 스팀 팁의 위치는 이전 스티밍 영상을 통해 잘 설명드렸으니 꼭 한번 시청하셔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스티밍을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면서 이제 거품 양도 어떻게 나오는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정용 스팀 머신이라서 steaming을 하는 시간이 조금 더 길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가게에서 쓰시는 상업용 머신이랑 다르게 조금 시간이 조금 더 걸려요. 그래서 이 시간을 혹시나 체크하셔서 스티밍이 너무 긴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일단 스티밍 마저 해볼게요. 오케이. 나눠서 거품양이 얼마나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정말 조금 부족하다. 조금 부족하지만 그래도 거품 양도 이왕 한 김에 보여드리는데 거품이 하얀색이다 보니까 잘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커피를 조금 첨가했으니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나온 게 이렇게 나옵니다. 우유 양이 조금 부족하지만 그래도 라떼 두 잔이 잘 나왔죠? 자, 이렇게 오늘 스티밍 마쳤고요. 댓글로 달아주신 롤링 과정이 왜 없나요? 오늘로부터 롤링을 마스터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스팀 팁의 위치에 따라서 어떻게 거품과 우유가 잘 섞이느냐, 그거를 잘 보여줄 수 있는 영상인 것 같습니다. 장거품이 사라지는 그 과정에서 작은 소리가 날 수 있어요. 그렇게 작은 소리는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공기방울이 다 사라질 때까지 최대한 표면에 가깝게 스팀 팁을 잘 위치시켜 주시면 정말 깨끗한 벨벳 스팀 잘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커피 관련 또는 뭐 호주 바리스타 관련, 호주 생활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또 재밌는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너무 지루하고 재미없을 수 있으시지만 그래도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면서 SUNDAY COFFEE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바리스타 선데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